모든 것이 똑똑해지는 요즘, 스마트하게 공부하는 자녀 학습법이 떴다.
안녕하세요. 여기 자녀분이 학교 수업을 재미있게 보충하고 있다 그래서 왔는데요.
네, 맞아요.
혼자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 발견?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학습 전용 컴퓨터로 내일 공부할 거 예습하고 있어요.
아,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어때요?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같아요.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면 나와요.
여기는 꽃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모니터로 펼쳐지는 다양한 컨텐츠들 터치펜으로 콕콕 찍으면서 하니까 더 재밌다고.
이렇게 혼자 공부하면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이 나와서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하기가 쉬워요.
모르는 문제는 선생님이 직접 가르쳐주시니까 걱정 없다.
이 프로그램으로 교육시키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아이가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면서 공부에 대한 습관이 잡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이제 다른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딱 학습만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맞다! 리코더 연습해야 되는데.
어, 리코더 연습 왜 해요?
수행평가가 있어서요.
아, 수행평가 준비도 이걸로 해요?
네, 수행평가와 숙제도 이걸로 할 수 있어요.
학습 솔루션만 있다면 막막한 수행평가 준비도 문제없다는데, 효과적인 학습 솔루션이 모두 모인 교육 프로그램, 과연 이 프로그램을 개발한 곳은 어디일까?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가정용 초등학습 프로그램 개발한 곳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전국 초등학교 구십구 퍼센트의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활용하는 교사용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들에게 딱 맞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사람들.
어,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예, 지금 아이템 회의가 있어갖고요. 예.
수업 진도를 체크해 볼 수 있는 전문 시스템으로 이젠 공부가 더욱 쉬워진다.
어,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뭐예요?
아, 저희 홈페이지에 올린 학습 컨텐츠들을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주신 홈런에 대한 다양한 후기와 의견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물론 부모님까지 만족하는 학습법 되시겠다.
자기주도 학습이 좋은 이유는 뭐예요?
네, 모든 학부모님들이 잘 아시겠지만 누군가 억지로 시켜서 마지못해서 하는 공부는 절대로 오래 갈 수도 없고 또 아이들이 금방 싫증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공부에 흥미를 느끼고 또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이러한 것들이 자리를 잡히게 되면은 아주 장기적인 학습이 가능해지고 또 학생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또 스스로 동기에 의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 그런 아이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의 스스로 학습을 이끌어내는 원리는 무엇일까?
프로그램 교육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학습 프로그램은 다양한 멀티미디어 학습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흥미를 느끼면서 개념을 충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요. 맞춤형 평가와 피드백 프로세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혼자 해도 재미있는 특별한 자기주도 학습법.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앞으로도 저희들은 어머님들을 자녀교육 스트레스로부터 해방시켜드리고 학생들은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서비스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스마트한
자기주도 학습법으로 열공하세요.
열공하세요.